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엔하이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엔하이픈의 새 앨범 디멘션 딜레마의 선주문량이 구십일만 장을 넘어섰습니다. 지난 칠 일 엔하이픈 앨범 유통사 스톤 뮤직 엔터테인먼트와 지니 뮤직에 따르면 오는 십이 일 발매 예정인 엔하이픈의 정규 일 집 디멘션 딜레마의 선주문량은 이날 구십일만 장을 돌파해 사람들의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는 예약 판매를 시작한 지 지난 십칠 일부터 약 삼 주간의 국내외 선주문량을 집계한 수치입니다. 이는 또한 지난 사월에 발매된 두 번째 미니앨범 디멘션 딜레마는 엔하이픈 발매 앨범의 선주문량 신기록을 세우게 돼 사람들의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이 앨범은 예약 판매 개시 단 육 일 만에 선주문량 육십만 장을 넘어서 일찌감치 전작의 성적을 뛰어넘은 바 있습니다. 이로써 엔하이픈은 컴백을 앞두고 선주문량 자체 기록을 경신하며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엔하이픈이 새 앨범 수록곡 일부를 미리 들을 수 있는 프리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엔하이픈은 지난 육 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오는 십이 일 발매 예정인 정규 첫 번째 앨범 삼 위 디멘션 딜레마의 프리뷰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프리뷰 영상은 앞서 공개했던 스킬라, 카리브디스, 오디세우스 등 세 가지 버전의 콘셉트 필름을 하나로 어울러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프리뷰 영상은 인트로 트랙 비디오를 통해 공개된 첫 번째 트랙 Intro White House로 시작해 old school적인 느낌과 현대적인 느낌이 어우러진 electro funk 장르의 곡 Upper Side Dreaming, 디스코와 tech house를 결합한 이디엠 장르의 모 아니면 도, 어쿠스틱의 easy listening 곡으로 성숙한 엔하이픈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는 몰랐어로 이어지는데요. 하이브 레이블즈의 선배 아티스트인 투모로우 바이투게더의 연준이 참여해 화제를 모은 팝 락에 랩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힙합 장르의 블록버스터 feat 연준 of 투모로우 바이투게더, 천구백구십 년대 alternative 락 장르의 Attention Please와 앨범의 대미를 장식하는 Interlude Question으로 이어진 프리뷰 영상은 타이틀곡 Tamed Dashed로 마무리가 됩니다. 욕망에 길들여질 것인지 욕망으로부터 내동댕이 쳐질 것인지 선택의 딜레마에 관한 질문을 던지는 Tamed Dashed는 천구백팔십 년대 감성의 뉴 웨이브 장르의 곡으로 프리뷰 영상에 Summer 그냥 뛰어 라는 가사가 공개가 되면서 딜레마에 빠진 소년들이 전할 이야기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와 호기심을 높였는데요. 엔하이픈의 데뷔 앨범부터 함께한 원더카드와 방시혁 프로듀서 등 하이브 레이블즈 사단이 이처럼 다양한 장르의 곡으로 채워질 이들의 정규 일 집에도 참여하며 음악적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엔하이픈은 데뷔 때부터 이어져 왔던 Border 시리즈를 닫고 새롭게 디멘션 시리즈를 시작하는데요. 시리즈의 첫 번째 앨범인 디멘션 딜레마는 데뷔 후 여러가지가 충돌하는 초입체적이고 다차원적인 세계에 들어간 소년들이 처음으로 자신의 욕망을 알게 돼 딜레마에 빠지지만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엔하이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엔하이픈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